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laughs> 음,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요즘에 완전 갖고 싶고 되게 사고 싶었던 원피스를 입었는데요. 그냥 완전 베이직한 이런 원피스예요. 근데 그냥 일자 딱 원피스인데 입으면 되게 라인을 딱 잡아주더라고요. 그죠? 되게 완전 그리고 탄탄하고 소재가 소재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 어깨 각을 잡아줘가지고 제 몸 라인을 딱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이 탄탄하고 이렇게 각이 져 있어가지고 너무 베이직해서 이제 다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줬어요. 이렇게. 그리고 가방은 예. 가방은 항상 매는 요 아이로 했고, 그리고 뭐지? 이 신, 여기다가 신발을 제가 어떤 걸 신고 싶어서 이걸 샀냐? 짠! 바로 이 신발. 이 저의 애증의 신발입니다. 참, 아 근데 이게 되게 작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제가 원래 이백사십을 신어서 이백사십오를 시켰거든요. 그래서 길이는 맞아요. 크기는 맞는데 이 끈 때문에 저의 끈이 막 절 조여매서 앞으로 안 나가는 거예요, 발이. 그래서 좋은 신발인 건지 나쁜 신발인 건지. 오늘 드디어 요가에 가는 날이에요. 요번 주는 약간 운동의 주라고 할까? 바쁜 주인데 운동이 굉장히 많은 주예요. 다이어트를 요즘 이제 결심을 해가지고 살짝 쿵, 막 큰 결심은 아니고 살짝 쿵 제가 이걸 챙겨놨어요. 요가복을 시켰어요, 여러분. 근데 요가복이 아직 안 왔어. 그래가지고 아, 뭘 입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따가 지나가다가 레깅스 같은 거라도 사서 이제 입어야 되나 해가지고 일단 티셔츠만 챙겨왔거든요. 그리고 세면도구 세트. 댕기머리에서 예전에 설문조사에서 받았던 거 챙겨가고 있습니다. 커피 마시러 왔어요. 음, 짜잔. 아침에 막 커피가 땡기는 건 아닌데 습관적으로 먹게 돼. 안 좋은데. 오늘도 도시락. 오늘은 탄두리를 먹을 거예요. 오늘 아이라인을 안 그렸거든요. 마스카라도 안 하고. 오늘 요가 가니까 안 해봤어요. 이제 클렌징 폼으로만 지워야 돼서 모르겠다. 또 적응되면 괜찮겠죠? 여러분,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녁. 오늘 요가를 못 갈 것 같아가지고 세면도구 세트. 저 오늘 그, 그거 다 챙겨왔거든요. 생, 그거 뭐지? 샴푸랑. 너무 슬프다. 요가를 가려고 했는데 못 갔어요. 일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남자친구한테 보고를 하겠습니다. 나 오늘 한 열 시에 갈 것 같은데. 근데 목요일에 올렸다, 그거를? 그거 다시 들어가고. 오. 맛있게 드세요.
뭐라고 쳐야죠? 여러분, 집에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임님도 계세요. <laughs> 지금이 몇 시죠?
지금 열두 시 사 분이에요.
<laughs> 세 명 남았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일을 못하고 가지고 <laughs>
Oh my god.
주임님 바쁘시죠? 바쁘시겠죠?
다 모르세요?
당연히. <laughs> 일단은
음, 여기다 그 말 추가해줘야 될 것 같아.
아, 요 근데 메인 아직 저 위에 글을 아직 못 썼어요. 여러분, 거의 공포 체험. 회사 화장실 갔다 가는데 무서워 죽겠어요. 아, 진짜 무섭다 여기. 사장님 가보겠습니다. 네, 고생하세요. 여러분, 그럼 보여드릴 게 있어요, 여러분. 제가 오늘 요가를 못 갔잖아요. 근데 요가복이 없다 했잖아요, 아침에. 짜잔, 요가복이 왔습니다. 요가복을 제가 세트로 두 개 시켰거든요. 오, 이런 거구나. 짠! 요렇게 세트로 샀는데요. 빨리 자야 되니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베스트 색상 두 가지로 샀는데 이게 드라이 로즈 컬러랑 블랙 컬러 해서 이렇게 반팔 요거 요 색깔이 갖고 싶더라고요. 요 색깔이랑 이건 레깅스. 요거는 칠 부. 제가 칠 부를 갖고 싶더라고요. 칠 부가 저는 좀 이쁜 것 같아가지고 생각보다 좀 두껍네요. 몸을 딱 잡아줘야 돼서 그런가? 잘 몰라요, 사실. 내일은 요가를 갈 수 있길 못 갈 것 같긴 한데 일단 옷은 가져가 보려고요. 내일은 필라테스가 있거든요. 있기만 하면 뭐해, 못 가는데. 잘 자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오늘 이 일차인데 제가 조금 늦어가지고 빠르게 <laughs> 설명해볼게요. 요거는 블라우스인데 린넨 블라우스예요. 근데 완전 박스핏이죠. 그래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음. 이런 박스핏의 셔츠입니다. 약간 연핑크색이라 되게 조, 되게 마음에 들었던 이런 색깔의 블라우스가 그 셔츠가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갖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린넨이라 진짜 시원하고 약간 무심한 듯 턱 걸치기 좋은 그런 셔츠 같아요. 그쵸? 음, good. 그래서 밑에 뭐 입을까 하다가 이렇게 밑에도 펑퍼짐한 거 입으니까 좀 통통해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밑에는 좀 붙는 어, 레깅스 같은 그런 걸 입었고 머리를 좀 묶어서 답답해 보이지 않게 한번 해봤어요. 빨리 가야지!
빨리 가야 돼 이러면서 카메라 할 시간이 있었다. 고고고! 오 분 만에 가야 돼서.
혹시 어제 몇 시에 갔어요?
어제 한 시 정도에 이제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고민 중이에요. 도시락 먹을지 아니면 나가서 먹을지. 근데 다른 분들은 다 도시락 드셔가지고 오늘 야근을 하면 안 되는데 인터넷이 안 된다. 아, 지금 한 시간째 인터넷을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회사에 인터넷이 안 돼서 거의 못했어요. <laughs> 근데 빨리 끝났어요. 그래서. 근데 제가 지금 완전 감동받은 일이 있어요, 여러분. 예전에도 막 되게 막 힘내라고 저한테 막, 막 감동의 글을 보내주셨던 분이 있는데 이렇게 제가 백다방 기프티콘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감동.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결제하실 재물손해는 신용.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운동회 갈 거여가지고 가기 전에 밥을 먹으려고. 짜잔. 여보세요? 응, 나 밥 먹고 있어. 응, 혼밥 중. 여러분! 도착! 이제 요가복을 챙겨왔고 운동을 하고 오겠습니다. 도착했어요, 여러분. 오늘은 이 기구를 한다 해가지고 신기한 게 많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운동 다 하고 나왔어요. 샤워도 하고 나왔습니다. 근데 클렌징 폼을 안 가져온 거예요. 샴푸랑 다 가져왔는데. 그래서 얼굴만 못 지웠어. 밤이 되었습니다. 엄청. 그러니까 필라테스라고 말만 들었을 때는 별로 격정적인 운동이 아니라서 그렇게 힘들어 보이지가 않았는데 이 땀을 비 오듯이 흘렸어요. 진짜 이런 적이 거의 몇 번 없는데 인생에서 힘들다. 내 몸을 교정한다? 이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내 라인과 잘못된 자세들과 이런 것들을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진짜 강한 운동. 안녕. <laughs> 내가 하나도 안 보여. 안녕. 여러분, 어, 여러분들이 많이 봤던 옷들로 한번 매치를 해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입었나? 이 셔츠 기억나시나요? 제가 저번 주에 입었었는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보면 볼수록 이렇게 끈나시 원피스에 이렇게 툭 걸치듯이 입고 싶어가지고 시켰던 건데 확실히 이렇게 입으니까 되게 이쁜 블라우스. 그죠? 여리여리해 보이는 게 그때 다 잠그고 입었을 때도 되게 여리여리해 보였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찰랑찰랑 이쁘고 이쁩니다. 이 안에는 예전에 제가 보풀 일어난다 했던 에잇세컨즈 원피스. <laughs> 보풀이 잘 일어나서 별로지만 그래도 이쁘니까 봐준다라는. 근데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신발! 저 여러분들 이 신발을 샀는데 제 인생 신발이 거의 된 느낌? 근데 새 거라서 지금 이렇게 신었는데 진짜 이쁩니다. 제가 그 어제 신었던 검정색 신발, 나쁜 신발인지 좋은 신발인지 모르겠다 했던 나쁜 신발이었다. <laughs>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좋은 친구는 아니었다. 왜냐면 이 신발을 신고 느꼈어요. 되게 편하고 이 안착감, 편안함, 예쁨. 가격도 그리 차이 나지 않았는데. 그리고 이것도 새로 샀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 근데 진짜 저렴했던 걸로 기억해요. 제가 같이 링크를 걸어둘게요. 출발! 오늘도 엄청 바빠요. 이번 주는 다 바쁘다. 어떡하지? 응, 가방! 조셉앤스테이시 거. 예전에 선물 받았었을 때부터 아주 아주 잘 들고 있는. 출발! 이거 보세요. 팀장님 액션캠. 그리고 이거. 오늘도 촬영에 나왔거든요. 광화문. 저번 주에 광화문 찍은 거가 문제가 있었어가지고 재촬영 나왔어요. 시위를 하고 있어서 좀 당황스러워. 어, 당황스럽다. 누가 보면 시위 촬영하러 나온 줄 알 거예요. 광화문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아요. 외국인 분들도 많고 예쁘다 여기, 그쵸? 여기 찍어야겠다. 또 찍으러 가겠습니다. 지금 광화문 광장을 찍어야 되는데 찍을 수가 없어. 뒤에 보이시나요? 저기까지? 여러분 이제 끝나서 가고 있어요, 회사로. 몇 시? 두 시 들어가서 일하고 퇴근할 생각입니다.
그, 그건 약간 루즈하지 않게만 해달라 그랬는데 어, 이십, 이십 초가 되게 금방 지나갔어.
정말 루즈하진 않은 것 같아요. 팀장님 오늘 닭발 먹나요? 근데 거기 민증 있어야 되나요 혹시? 민증 없는데.
아, 아, 체크 안 해요, 역시.
아, 자신감 보게.
와, 이 자신감 뭐지?
<laughs>
누가 보여달라 하면 팀장님이 맛있는 거 사주실 거예요.
팀장님 옆으로 쇽 가야겠다. <laughs>
왜 그러세요, 몸 팀장님?
왜?
팀장님 동안이에요.
봄씨, 봄씨 뭐라 그랬는데? 봄씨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이거 보소?
<laughs>
난 닭발 먹을 기분 아니야.
아, 웃겨. 우와, 맛있겠다.
저희 항상 영상에 나왔던 주임님이 대리님으로 지금 박수 치고 계셔요. 지금 박수 치고 계신다니까요, 지금. <laughs> 오, 축하드려요. 오늘도 귀여운 멜빵을 입고 오셨다. 아, 대리님 두 분이랑 있으니까 너무 불편해요, 자리가. <laughs> 횡 민망. <laughs> 음, 맛있어. 그때 잘 드시면. 여러분, 이제 끝나서 지금 열두 시 다 돼가는데 피곤합니다. 내일 아홉 시 일어나야 돼요. 아니, 일곱 시. 왜냐면 내일 광고 교육을 들으러 가거든요. 하... 내일 거기 갔다가 한의원 갈 거여가지고 내일 봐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요즘에 이런 반팔 자켓, 이렇게 스트랩으로 된 반팔 자켓이 엄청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쇼핑몰 보면은 진짜 많은 것 같은데 저도 하나 입어봤는데 이렇게 어깨에 뽕이 약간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몸에 각을 주는 이게 뭔가 너무 흐물거리지 않아서 좋아요. 저는 이렇게 딱 어깨에 뽕 있는 거를 좋아해서 저는. 그리고 가장 좋았던 건 여기가 길이가 좋았던, 좋았어요. 저 맨날 그 하얀 색깔 제 자켓 중에 이 짧은 거 있는데 그거는 손이 진짜 안 가요. 이제 뭔가 길이가 애매해서 그런지. 그리고 여기 스트랩이 탄탄한 스트랩입니다. 이번엔. 바지는 그저께 입은 바지. 이 바지가 진짜 실용적입니다, 여러분. 여기저기 잘 어울리고 진짜 실용적이고 너무 좋아요. Good, 편하고. 어쨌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똑같이 이거 어제 어제 한 목걸이. 근데 근데 오늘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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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빠요. <laughs> 제가 이번 주가 진짜 바빠가지고 오늘은 그 워크숍이라고 이제 교육을 들어가는 게 있어요. 광고에 대해서 회사에서 어, 가보면 좋, 좋을 것 같다 추천해 주셔가지고 세미나 같은 그런 교육, 광고 교육을 들으러 갑니다. 잠실로. 그리고 듣고 그 다음에 한의원 가서 제가 다이어트 이제 결심했으니까는 한의원 그것도 좀 먹어보려고 그것도 가고. 하, 너무 바쁜 하루일 것 같아요. 안녕. 빨리 출발! 여러분 도착했어요. 광고 어쩌고저쩌고. 여기 같은데 여기 구 층이라고 합니다.
되게 재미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센터에 계시던 이 미디어라는 요게 케이피아이고 이런 것 미디어 플래너라고 하는 제가
여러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메뉴
중앙 내무관이
바나나.
너무 졸려요.
광고요. 이달 통해서 얼마나 많이 들어왔는지.
여러분! 이제 한의원에 가고 있는데 여기 이 번 출구 한티역으로 왔어요. 그래서 이제 한의원에 가고 있습니다. 제가 막 요가도 시작하고 막 엄청 열심히 요즘 운동 다이어트를 하잖아요. 그래서 한의원에서 같이 뭔가 도움도 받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너무 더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접수 한번 해주시겠어요?
거, 검사하나요? 네. 음, 다행이다. 어, 어, 어. 아, 기대면 안 되죠.
네, 이제 이쪽 올라와 주실까요?
아니, 체지방률이 막 쭉쭉쭉 올라가는데? 어, 네. 몸무게가 변화가 없었다. 항상 그 몸무게 아시죠? 간 수치? 아, 네. 이거, 이거 검사는 왜 하는 거예요?
간 수치가 높으면 우선 간 수치 회복이 먼저, 먼저가 되어야 되거든요. 다이어트 전에 반드시 하고 하실 거예요.
아... 유전자 검사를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한테 맞는 약을 복용해 주시나 봐요.
입 안에 넣으시고, 네, 세포 채취하는 거예요.
입 안에요?
입 안에 넣으시고 왼쪽 볼에 이십 번 이상, 오른쪽 양쪽 볼 이십 번 이상씩.
아, 할까? 네. 신기하다, 여러분. 이게 그 유전자 검사를 이걸로 한대요. 그래서 저한테 <laughs> 맞는 약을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우린 술을 좋아하시나?
아니요? 술 안 먹, 잘 안 먹어요.
한 달에 그쵸? 간식 엄청 좋아하시고
아, 근데 분식도 많이 먹어서 한식보다 분식 위주로 많이 먹어.
분식도 많이 드세요? 아이고, 줄이실 수 있죠?
떡볶이만 안 먹는다면.
떡볶이는 살 엄청 쪄요. 아시잖아요. 당분 덩어리인 거.
죄송합니다.
어, 간식은 뭐 좋아하세요?
다 좋아하는데 버블티도 좋아하고 요즘에 흑당 버블티 많이 먹고 그래가지고 그런 거예요.
음. 안 드실 수 있죠?
우리는 삼 일 동안 진행을 하실 거고요.
네.
하루에 한 번씩만 진행을 하실 거예요.
음.
삼 번 약을 드시고 불편한 반응이 없다. 그러면 다음 날에 오 번 약을 드시면 돼요. 어, 근데 있으면 바로 중단해 주시면 돼요.
아, 있으면은 아, 아 진짜요?
네, 이 반응을 토대로 처방약 진행되실 거예요.
여러분, 끝이 났습니다. 이거 받았어요. 디톡스. 출발! 여러분! 오늘도 주말인데 그 주말을 하루씩 껴놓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재미도 있는 것 같고 제가 맨날 똑같은 일상이어가지고 염색을 할 겁니다. 뭔가 갈색 머리에 많이 질려서 출발! 여러분! 지금 머리 거의 말리지도 않은 상태에서 나왔습니다. 아, 되게 잘 됐어요. 머리가 제가 원하는 딱 고동색으로 돼가지고 야구장 가는 날이에요, 오늘. 그래서 빠르게 준비를 하러. 어머, 준비해야 돼요. 한 시간 만에.
여러분! 여러분, 저 완전 머리 까매졌죠? 아까 그, 그거 염색하고 제가 원하던 약간 느낌의 그런 스타일이에요. Good! 여러분들 중에서도 제가 레이어드도 하고 하면 이쁠 것 같다고 많이 해주셨거든요. 어떤가요? 어떤가요, 여러분? 머리도 짧아지고 음? 이렇게 했습니다. 뭔가 제 평소 저랑 좀 다른 느낌? 이번엔 좀 덜 빠졌으면 좋겠다. 제가 머리가 염색하면 자꾸자꾸 빠져가지고. 오늘 입은 음, 삐아의 그 꽃보다 살랑하고 에스쁘아 데이투유 섞어서 발랐어요. 제가 평소에 입는 스타일이랑 좀 다르죠? 오늘은 야구장에 갑니다. 꾸! 그래서 뭔가 편한데 좀 그런 느낌으로 가방도 새로, 새로운 가방입니다. 예쁘죠? 근데 이거를 크로스로 할까요? 오, 크로스도 예쁜데? 오, good. 이렇게 크로스로 해서 완전 마음에 드는 오랜만에 옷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그 뭐지? K클럽 바지. 이렇게 입으니까 또 다른 느낌이네요. 이게 완전 크롭이에요, 이 티셔츠가. 그래서 크롭 되게 완전한 크롭 티셔츠를 사고 싶으시다면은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진짜. 힙합퍼 같지 않나요, 여러분? 그리고 가방. 이 가방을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데 이 가방이 제가 보자마자 반했던 반달 모양 백입니다. 되게 이쁘죠, 여러분? 아, 진짜 이뻐. 이렇게 크로스로 많이 매시더라고요. 그때 뭐 후기인가 뭐 보니까는. 이렇게 크로스로 해서 저도 나갈 겁니다. 근데 단연코 저의 가방 중에 가장 부드러운 가방이에요. 진짜 부드러워요. 되게 특이한, 아마 제 프롬 비기닝 다음으로 제가 아끼는 가방이 되지 않을까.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구장으로 고고싱. 저희 둘 다 야구 처음이어가지고 완전 기대 중. 예약하고 왔어요. 두산 쪽. 저희는 아무데도 팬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아무데나 앉으려고요. <laughs> 일단 두산 쪽에 앉긴 앉는데 모르겠어요. 룰을 잘 몰라서. 신기! 분위기가 좋다. 딱이 있는데 딱. 어, 나 피자랑 치킨 다 먹고 싶다. 뿌링클 좋아. 뿌링클에 치즈볼? 우와, 처음 봐. 아! 사람 진짜 많아요, 여러분. 엥?
네, 특이해.
약간 시중에 파는 거랑 다르게 생겼다.
어.
치즈볼도 시켰어요. 오, 맛있겠다.
엄청 열기가 대단하다. 아, 귀여워. 귀여워. 안 위험한가? 여러분, 이제 끝나서 집에 가고 있어요. 조금 일찍 나와서 지금 사 대 사로 비기고 있었는데 사람 너무 많아질 것 같아서 빨리 나왔습니다. 오늘 룰을 알았어.
했는데 설명하기 힘들었다.
응.
음,
아, 저 설명 안 해줬잖아.
한 세 시간 더 설명해 준 것 같은데.
<laughs> 하여튼 다음 내일 봐요, 여러분. 내일? 응.
더 해줘. 아! 아! 아!